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와, 드디어 삼성 생태계가 애플 생태계에 뺨을 후려치는 그 정도 생태계가 갖춰졌어요. 이제 노트북에서 태블릿으로, 태블릿에서 스마트폰으로 마우스랑 키보드, 파일을 다 편리하게 주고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예전엔 이게 노트북하고 태블릿만 됐는데 이제 스마트폰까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응용하면 아이패드, 맥북과 같은 애플 생태계에서 우리가 잘 쓰는 윈도우 시스템이랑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고요. 윈도우에서 갤럭시 북과 같은 윈도우 시스템끼리는 물론이고 갤럭시 시스템으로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집니다. 여기서 심지어 맥에서 파일을 복사해가지고 갤럭시 북에서 바로 붙여넣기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건 진짜 완전 생태계 대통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업데이트된 ONE UI 오 점 일 기능 중에서 가장 혁신적이라 생각되는 멀티 컨트롤 기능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멀티 컨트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멀티 컨트롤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갤럭시 북과 갤럭시 탭 그리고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멀티 컨트롤 기능을 다 켜고요. 같은 삼성 계정으로 로그인한 다음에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 블루투스 기능도 다 켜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갤럭시 북에 있는 삼성 세팅에서 여기 기기 간 연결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멀티 컨트롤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는데요. 저는 지금 순서를 피씨, 태블릿, 스마트폰 이런 순서로 놨기 때문에 이렇게 배치를 이렇게 기역자로 해놨는데 이거를 제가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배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모바일을 밑으로 이렇게 내리게 되면 태블릿 아래 막대가 뜨는데 스마트폰을 여기에 맞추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우스를 넘길 수가 있어요. 스마트폰하고 이렇게 연동되는 거는 애플에서는 아직 안 되지만 갤럭시에서는 이걸 먼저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히 마우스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사진을 drag and drop하면 바로 이렇게 사진 붙여넣기가 되거든요. 요게 진짜 대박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저는 삼성노트나 이런 걸 띄워놨는데 이런 거 안 띄우고 메인 바탕화면에서요, 여기에 있는 사진을 이렇게 drag and drop을 하게 되면 여기에서 X 표시 이렇게 뭐 떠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그냥 놓으면요, 안 들어가는 게 아니고 다운로드 폴더로 자연스럽게 여기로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렇게 다운로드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여기서 뭐 사진이나 이런 거 여러 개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옮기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폴더째로 이렇게 옮기는 것도 이렇게 잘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한 일 점 삼 기가 정도 되는 이 파일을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옮겨 볼게요. 그럼 대략 일 초에 일 퍼센트 정도 오르는데 아무래도 제한된 와이파이 속도를 화면 컨트롤과 파일 전송으로 나누다 보니까 퀵쉐어만큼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꽤나 빨랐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와 진짜 대박 기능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갤럭시 북과 갤럭시 태블릿, 갤럭시 스마트폰끼리 연동된 거라서 일반 데스크탑 피씨에서는 이게 연동이 안 된다는 아쉬운 점이 있거든요. 하지만 제가 인트로에서 아이패드나 맥북 그리고 데스크탑 피씨까지 이렇게 갤럭시 생태계랑 다 호환이 되는 걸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로지텍 플로우라는 기능을 이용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지블루라는 기능을 이용하는 거예요. 시스템을 갖추는 건 이지블루가 좀 더 편하지만 안정성은 로지텍 플로우가 더 뛰어나요. 이지블루는 제가 예전에 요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별도의 동글만 준비하면 다른 준비물은 필요 없고요. 자세한 사용 방법은 그때 말씀드렸으니까 이번에 따로 뭐 자세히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그럼 로지텍 플로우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로지텍 플로우 기능을 쓰려면 세 가지를 만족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로지텍 플로우 기능을 지원하는 키보드, 마우스가 필요해요. 그리고 멀티 컨트롤과 마찬가지로 모든 기기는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사용하는 데스크탑 피씨가 와이파이가 메인보드에 내장이 되어 있지 않다면 별도의 와이파이 동글을 구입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로지텍 옵션과 같이 로지텍 플로우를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 모든 기기에 설치가 되어 있어야 해요. 마찬가지로 로지텍 플로우도 피씨 앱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위치를 정렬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아까 상황을 예로 들면 애플 기기끼리 이렇게 마우스 넘어가는 건 유니버설 컨트롤이고요. 애플 기기에서 윈도우로 넘어가는 건 로지텍 플로우, 지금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것도 로지텍 플로우, 그리고 갤럭시 기기끼리 넘어가는 게 바로 멀티 컨트롤인 거예요. 그러니까 로지텍 플로우로 기준으로 양쪽에 있는 생태계가 한 번에 이렇게 결합이 된 거죠. 그리고 로지텍 플로우가 단순히 키보드 마우스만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는 게 아니라 파일 복사 붙여넣기도 되기 때문에 맥북에서 복사를 한 다음에 갤럭시 북에 붙여넣기가 가능했던 게 바로 로지텍 플로우 덕분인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 뭐 이런 거였다면, 이걸 좀 제대로 써보니까 몇몇 아쉬운 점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일단 여러분이 사무실이나 집에 있으면 와이파이를 다 같은 기기에 연결하는 거는 뭐 큰 문제가 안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런 갤럭시 스마트폰, 노트북, 태블릿 이런 걸 들고 나갔을 때 스마트폰으로 핫스팟 기능 켜가지고 tethering해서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럴 때는요, 핫스팟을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은 이 멀티 컨트롤 기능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 와이파이를 받아서 쓰는 요 두 기기는 멀티 컨트롤을 서로 쓸 수가 있는데 얘는 멀티 컨트롤에 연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멀티 컨트롤 기능은 그 연결된 와이파이의 속도가 느리면 마우스 키보드 옮길 때 좀 불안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tethering으로 사용하신다면요, 테더링 설정에 들어가시면 연결되는 기본 와이파이가 이 점 사 기가로 되어 있는데 이걸 오 기가나 육 기가처럼 조금 더 빠른 속도로 바꿔주시면 멀티 컨트롤을 조금 더 부드럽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로지텍 플로우 기능으로 화면을 넘길 때 난 옆에 있는 다른 기기로 마우스나 키보드를 넘기고 싶지 않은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넘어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 불편하시면 로지텍 플로우를 설정하는 로지텍 옵션 앱에서 컨트롤 키를 눌렀을 때만 옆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설정해 주시면 내가 넘기고 싶지 않을 때는 안 넘어가게 그렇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ONE UI 오 점 일에서 더 업데이트된 멀티 컨트롤 기능과 로지텍 플로우 기능까지 이용해서 여러 기기를 함께 연동해 쓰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확실히 예전의 멀티 컨트롤은 애플의 유니버설 컨트롤과 비교하면 안정성도 떨어지고 기능도 좀 부족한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멀티 컨트롤이 안정성도 더 좋아지고 애플 유니버설 컨트롤에서 안되는 스마트폰 연결까지 지원하게 돼서 삼성 생태계가 예전보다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변하는 게 느껴집니다. 궁금하신 내용이나 ONE UI 오 점 일에서 제가 좀 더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다음 영상 만들 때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